안녕하세요. 아, 오늘 가볼 곳은 주엽동 문촌마을 동아아파트입니다. 아, 한 육 개월간 이 아파트 이 가격 변화와 거래량 한번 살펴보면서 어, 올 한 해에 내 집 마련의 기회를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보시게 되면 어, 동아아파트가 이곳에 있고요. 어, 아파트 단지 앞쪽으로 문촌초등학교와 이 주엽역이 약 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제 이 한수중학교와 어, 주엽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역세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주엽역과 한 십 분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보다는 가격이 약간 낮게 형성이 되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아파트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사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칠백삼십팔 세대, 주차 대수는 칠백삼십팔 대, 세대당 일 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단지보다는 주차 공간이 좀 좋네요. 용적률은 백팔십오 퍼센트 적용이 됐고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이 제곱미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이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십이 년도 전반기에 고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계속 받았죠. 그래가지고 이십삼 년도에 지금 몇 개가 거래가 됐는데, 어, 큰 폭으로 가격 조정은 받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 매매와 전세의 이 격차가 아직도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지요. 예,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을 보면 이렇게 매매와 전세가 붙어서 다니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죠. 여기에도 지금 공간이 좀 있죠. 여기는 이, 그래서 십구 년도에 가격 조정을 좀 많이 받았던, 조금 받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열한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이억 구천, 최저가가 이억 칠천사백. 이십 년도에는 열아홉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팔천, 최저가가 이억 사천칠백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총 일곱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육천, 최저가가 사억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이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사억 육천오백, 최저가가 사억 육천에 됐고, 이십삼 년도에 큰 폭으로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열 개가 거래가 됐지만 최고가가 삼억 칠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가 일 층 같은 경우는 삼억 사천, 중간층은 사억 정도 나와 있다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 년도 최고가와 이십삼 년도 최고가 거의 같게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어, 최저가도 보면 이십삼 년도에는 삼억 천이었고요. 이십 년도에는 이억 사천칠백입니다. 이 최저가 폭이 조금 그 간격 차이가 있지만 아마 여기에는, 어, 제가 볼 때 가격 조정을 좀 더 받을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칠십일 점 육사 제곱미터입니다. 아, 요거 같은 경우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이 년도 거래가 된 이후 이십삼 년도 아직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 아주 낮은 금액으로 거래된 것이 하나가 있죠. 십구 년도에는 총 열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오천, 최저가가 이억 팔천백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총 스물다섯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사억 오천, 최저가가 삼억 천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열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천팔백, 최저가가 오억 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이십이 년도에는 총 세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육억 천, 최저가가 사억 삼천 거래됐고요. 이십삼 년도 아직 거래된 것이 없고, 어, 현재 매물가는 사억 오천, 중간층 같은 경우는 오억, 전세가 이억 오천 정도 형성돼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가격 조정을 좀 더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구 제곱미터입니다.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빅데이터 그래프 보시면, 어, 지금 이십삼 년도 저가를 찍고 다시 한번 상승을 했지요. 요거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정확한 시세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도 여기는 전세와 매매가 이 저가로 거래된 이 가격 부분에서는 간격이 상당히 좁죠. 하지만 상승한 이 폭에 봤을 때는, 어, 간격 차이가 좀 난다고 볼 수가 있죠. 십구 년도에는 총 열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사억 사천칠백, 최저가가 삼억 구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서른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육억, 최저가가 삼억 칠천. 이십일 년도에는 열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사천까지, 사천구백까지 상승을 했고 최저가가 오억 오천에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세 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어, 이십일 년도 최고가보다 좀 조정을 받았죠. 육억 구천오백, 최저가가 오억 사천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삼 년도 세 개가 거래가 됐는데 육억에 거래가 됐고 최저가가 사억 칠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오억 구천, 전세 같은 경우는, 어, 삼억 오천. 이평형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매물호가가 오억 구천에 나와 있고 이십 년도 최고가가 육억, 이십삼 년도 최고가가 육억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십 년도 최고가까지 내려왔다고 볼 수가 있죠. 아, 하지만 여기도 좀 더 지켜보면서 기회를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해서 문촌마을 동아아파트를 둘러봤는데 이 아파트는 전반적으로 좀 더 지켜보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아, 앞으로 어, 그렇죠. 올 이십사 년도 전반기에 아마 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